안녕하세요. 강원FC 유스 출신 최준혁이라고 합니다. 일단 요한이 이후로 이제 2호로 입단하게 됐는데 그래도 요한이가 작년에 잘 해준 만큼 저도 이제 유스 출신으로 팀에 먹칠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딱히 상 욕심은 없는데 만약에 받는다면 도움상 받고 싶어요. 이제 대학교 때부터 같이 알고 지내온 박창준이랑 이제 이현식 선수가 친한 것 같아요. 제가 여동생이 있는데 딱히 형들한테 많이 부족한 동생인 것 같아요. 별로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아요. 항상 이제 꿈꾸던 게 결승골이긴 한데 이제 제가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건 이제 도움을 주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시스트 5개 하겠습니다. 저는 다른 선수들은 잘 안 보는데 항상 이제 기성용 선수 많이 주로 보고 있어요. 많이 배울 점이 많은 것 같고 다른 해외 선수들보다는 제 생각으로는 가장 잘하는 것 같아요. 여유도 있고 팀에서 이제 리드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거 주로 배우고 있어요. 이제 전반기가 끝나고 이제 갓 복귀했는데 몸도 이제 많이 올라왔고 이제는 후반기 때 조금씩 올려가면서 경기에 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직 이제 입단하고 나서 유스 출신으로 아직 또렷한 활약을 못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후반기 들어서 많이 이제 활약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강원FC, 강원FC 화이팅! 최준혁 화이팅!